안녕하세요, 리버트입니다. 혹시 다이어트 중에 정체기 겪어보셨나요? 아니면 지금 정체기가 아닌가 생각하며 어떻게 하면 이 지긋지긋한 다이어트 정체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버둥거리며 애를 태우고 있나요? 정체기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매우 조급하고 부정적으로 보여요. 아, 왜 이렇게 안 빠지지? 다이어트 포기하고 싶다. 너무 지쳤어 등의 생각들이 몰려오죠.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제가 정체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드릴게요. 더불어 정체기의 올바른 개념과 정체기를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정체기란 다이어트 초반에 체중 변화가 잘 나타나는 것과는 달리 체중이 안 빠지고 유지되는 기간인데요. 그렇다면 정체기는 왜 오는 걸까요? 정체기는 원래 내 상태를 유지하려는 항상성과 내 몸이 급격한 변화에 적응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에요. 살이 찌거나 빠질 때 보통 체중이 우상향하거나 우하향하는 그래프로 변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 몸의 체중은 계단식 형태의 그래프로 변해요. 바로 항상성 때문이에요. 항상성이란 우리 몸이 체중, 체내 세균수, 체온 등 각종 상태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 몸이 체온을 삼십육 점 오 도로 유지하려는 것, 주변 기온이 변한다고 해서 체온이 쉽게 변하지 않잖아요. 이와 같이 체중 또한 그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사람마다 유지하려는 체중 조절점이 다른데요. 체중 조절점은 자기가 가장 오래 유지한 체중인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특정한 시기에 체지방이 늘어나면서 체중 조절점이 올라가고 체중 조절점이 높게 바뀌는 거예요. 다시 말해 체중 조절점을 낮게 바꾸지 않는다면 체중을 빨리 뺀다고 해도 요요가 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체중 조절점이 바뀌는데 최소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예를 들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이 개월간 십 킬로그램를 감량했다면 육십 킬로그램가 현재 본인의 체중이지만 내가 기억하는 체중은 이 개월 전 유지하고 있던 칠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체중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고 그러다가 요요가 오게 되는 거예요. 최악의 경우는 그전보다 더 살이 찌는 악성 요요가 오는 거예요. 이런 경우 체중이 빠졌지만 체중 조절점이 변하지 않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보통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은 체중이 감량되는 그 기간에만 집착하는데 빠진 체중을 굳히는 단계까지가 진짜 다이어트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체중이 빠지는 것보다 체중 조절점이 낮아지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 이해하셨죠? 때문에 살이 초반에 쭉쭉 빠지는 체질은 유지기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런 경우는 살이 잘 빠지지만 반대로 말하면 살이 잘 찌기도 하는 체질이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살이 천천히 빠지는 경우는 몸이 적응할 시간을 갖기 때문에 요요가 잘 오지 않고 쉽게 살이 찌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 남들은 살이 잘 빠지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안 빠지지? 정체기가 왜 이렇게 길지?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정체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반드시 필요한 기간이에요. 정체기는 살이 안 빠지는 시기가 아니라 빠진 체중을 단단하게 다지는 기간이에요. 빠진 체중을 세팅하는 시간, 체중 조절점을 낮추는 기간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정체기는 사람마다 기간의 차이가 있지만 절대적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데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히려 살이 더 안 빠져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코르티졸 호르몬이 살이 빠지는 걸 방해하는 역할을 해요. 정체기가 왔다면 정체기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사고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예요. 정말 중요한 얘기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정체기란 빠진 체중을 단단하게 굳히는 시기. 하지만 정체기라면 반드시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지극히 자연스러운 정체기가 있는 반면 나도 모르게 정체기 기간을 늘리는 상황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체크해보면 더 빨리 체지방을 감량하실 수 있으니 집중해보세요. 첫째, 다이어트 초반과 현재의 식단 비교해보기. 아무래도 다이어트 의지가 불타는 초반에는 다이어트 식단도 건강하게 잘 챙겨 먹는 경우가 많은데 다이어트가 지속될수록 식단에 좀 느슨해지다 보니 나도 모르게 체지방을 잘 안 빠지게 만드는 간식들을 먹게 될 수도 있어요. 과자, 빵, 초콜릿, 단 음료 등 정제탄수화물을 너무 자주 먹고 있는 건 아닌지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건강한 식단을 위주로 먹는 것도 매일 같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는 음식군을 좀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가장 좋은 것은 식단에 영양소가 가득한 제철 과일, 채소 음식들을 꼭 챙겨 드시라는 거예요. 하지만 정체기가 왔다고 식사량을 더 줄이지는 마세요. 정체기에 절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칼로리보다 제대로 된 영양소를 챙겨 먹는지를 신경 쓰는 게 중요해요. 둘째, 운동의 변화. 다이어트에 가장 중요한 건 식단이지만 지금까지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식단이 어느 정도 안정된 현 시점에 운동을 추가해보세요. 평소 활동량이 적고 운동과 정말 친하지 않다면 가벼운 운동이나 생활 활동량을 늘리는 것도 좋아요. 아니면 가벼운 운동을 하던 사람이라면 근육 운동을 추가할 시기예요. 부담스럽다면 스쿼트 다섯 개, 팔굽혀펴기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아주 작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도 되니 지금 시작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운동을 하던 사람이라면 혹시 매일 똑같은 운동을 같은 패턴, 같은 강도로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체크해보세요. 우리 몸이 운동 패턴에 적응해버리면 운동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운동의 종류나 방법의 변화를 가져볼 시간이에요.
셋째, 목표 체중 체크하기. 목표 체중에 가까워질수록 빼야 할 체지방이 줄기 때문에 체중이 더디게 주는 건 당연한 우리 몸의 원리예요. 단 이미 표준 체중 범위인데 저체중으로 가는 목표를 설정해놨다면 더더욱 체중이 안 빠지는 건 당연해요. 체중계의 단순한 숫자가 아닌 체지방률이나 내장지방의 기준으로 건강한 체중 목표를 세워보세요. 정리 요약해보자면 정체기는 꼴도 보기 싫은 지겨운 시기가 아니라 정말 고마운 빠진 체중을 다지는 시기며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그러니 잠시 숨을 고르고 다이어트 식단, 운동 등 다이어트 패턴과 습관들을 점검해보세요. 단 그러기 위해서는 그동안의 기록이 굉장히 중요해요. 식단 일지나 운동 일지와 같은 다이어트 일기 다들 쓰시죠? 혹시 안 쓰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꼭 써보세요. 쓰기만 해도 살이 빠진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체중계의 숫자가 변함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몸 안에서는 아주 다이나믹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세포들이 건강해지고 염증을 일으키는 지방세포들이 타들어가고 노폐물이 점점 줄어드는 시기. 정말 신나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듣기만 해도 살 빠지는 정보를 가장 빠르고 쉽게 들으실 수 있어요. 오늘도 당신을 응원할게요. 고맙습니다.